안녕하세요, 루나아빠입니다. 오늘은 킹피스 코드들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현재 녹화 날짜 2월 13일입니다. 게임 링크와 모든 코드들 설명란에 추가했어요. 먼저 신규 코드부터 할게요. 코드 입력은 왼쪽 위에 메뉴를 누르고 코드를 누르고 여기에 입력을 하면 됩니다. 100K likes래요. 이거는 스탯 리셋입니다. 저는 안 할게요. 네. 100M visits래요. 10만 베리를 준대요. 자, 지금 제가 99만 있거든요. 네, 한번 해볼게요. 네, 10만 베리 맞네요. 네. Samurai래요. Samurai. Samurai. 3개의 gem을 준대요. 제가 지금 7개 있거든요. 네, 맞네요. 3개. Spino래요. Spino. 2개의 gem을 준대요. 네, 2개 맞네요. Dough래요. Dough. 2개의 gem을 준대요. 네, 맞네요. Allo래요. Allo. 1개의 gem을 준대요. 네, 맞군요. 현재 되는 모든 코드 현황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해외 사이트에서 찾은 코드 정보들을 모아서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